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세요.
아멘.
구원받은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네, 교패 붙이세요.
교패. 자, 이거 축복패.
축복 받아요.
여기.
여기,
네, 제가
그래. 원장님 붙이세요.
네, 제가 이따가 사다리
아, 지금
전도사님, 전도사님 붙여.
의자 하나
여기다 붙이세요.
여기다 위에다 붙이는 게 필요해요.
키가 안 되니까.
제가 이따가 여기다가 붙일게요.
아, 지금 붙이세요.
의자 갖고 와서.
네, 아, 지금 붙여야 돼요. 네.
우리 사진 찍고 가려고.
자, 네.
근데 깨끗.
오케이. 박수. 우리 박수 칩시다.
아,
많은 이제 아이들이 올 겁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사진 찍자.